일일 설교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을 깨뜨려라 라는 제목입니다. 어, 그런 생각들 많이 해보셨죠? 왜 내게는 역사가 안 일어날까? 왜 주님은 날 돕지 않으실까? 왜 하나님의 도우심은 이렇게도 멀리 있을까? 왜 나에게 이렇게까지 침묵하실까? 제가 지난 사 년 동안 답답한 마음 가운데 음, 여러분이 상상하기 힘들 정도의 개통, 고통과 괴로움, 아픔 가운데 제가 찾아가고 싶은, 아니 찾고자 하는 답입니다. 그게 오늘 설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방해하는 것은 사탄입니다. 다니엘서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떨어졌는데 바사국이, 바사국으로 묘사된 사탄이 하나님의 응답을 갖고 오는 다니엘을 이십일 일 동안 막아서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늦게 가져왔다고, 응답을 늦게 가져왔다고. 그러나 하나님은 다니엘 내가 기도할 때 이미 응답을 기도하는 순간 주셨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쩌면 우리가 어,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 왜 침묵하십니다, 침묵하십니까? 라고 할 때 음, 이미 우리에게 각자의 합당한 응답을 내리셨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 다니엘 때처럼 그 응답을 사단이 막고 있을지도 모른다. 어쩌면 그 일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어, 틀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도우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응답, 그걸 사탄이 중간에서 막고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무엇을 해야 사단의 방해를 뚫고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그런 승리자가 될 수 있을까? 저는 그 답이 마가복음 사 장에 있다라고 믿습니다. 아, 마가복음 구 장에 있다라고 믿습니다. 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인데요.
마가복음 구 장 십칠 절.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벙어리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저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하여 가는지라. 내가 선생의 제자들에게 내어 쫓아달라 했으나 저희가 능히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가라사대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저가 땅에 엎드러져 굴며 거품을 흘리더라. 이러면서 어쨌든 쫓아내시고는요. 그러자 이십팔 절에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종용이, 이 종용이가 조용히, 어, 그러니까 부끄러운 가운데 조용히 예수님께 가서 묻습니다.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음, 말 그대로입니다. 예수님, 우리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 그러니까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은 기도에 있다. 답입니다. 답. 정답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어쩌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응답이 중간에서 사탄이 방해할 수 있다. 그러면 방해하는 사탄을 어떻게 우리가 쫓아내고 하나님의 응답을 얻을 수 있을까? 그 정답은 기도에 있다. 예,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도움을 받고, 기도해야 능력을 받으며, 기도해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야, 김전사 왜 몰라? 어? 기도하면 능력받고 역사 일어나고 도움받는다는 거 설교 많이 들었어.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예, 다 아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 한 가지를 더 요구하고 싶습니다. 그냥 기도하면 안 되고요. 끊임없이 기도해야 됩니다. 꾸준히 기도해야 됩니다. 도움을 받습니다. 멈추지 않고 기도해야 능력을 받고요. 그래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한두 번 기도해서 에이, 응답이 없다고 기도를 멈출 때 음, 사탄은 절대 떠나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탄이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아마 사탄이 어, 이 땅에서 사람들과 스포츠 경기를 한다면, 마라톤을 한다면 어, 전 세계의 모든 금메달은 사탄이 다 딸 겁니다. 모든 운동에서 사탄이 다 가져갈 겁니다. 왜? 운동의 꽃은 인내거든요. 쉬지 않고 하는 것이거든요. 부지런히 하는 거거든요. 이 세상에 사탄만큼 부지런한 종족은 없습니다. 사탄은 졸지도 쉬지도 않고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까지 미혹해 하려고 쉼없이 공격하고 공격하고 또 공격합니다. 심지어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러 가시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사탄이 세 가지 시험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떠나갔는데 그 성경에 보면 잠시 떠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미혹했다 말씀으로 쫓겨난 사탄이 완전 떠나지 않고 잠시 떠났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또 공격하려고 틈만 있으면 예수님마저도. 이게 참 이해가 안 되죠? 왜냐하면 귀신들은 예수님을 보면 어찌 나를 아직 때가 되지 않았는데 멸하러 오십니까? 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사탄은 예수님을 두려워하는데 두려워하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시탐탐 기회만 노리면서 다시 올, 다시 넘어뜨리려고 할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예수님께 오면 저 무저갱에 떨어지는 그런 끔찍한 일을 본인이 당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잠시만 떠납니다. 그런 내용이 또 있습니다. 사탄이 쫓겨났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들려있던 귀신이 일곱 귀신, 그 귀신이 쫓겨났어요. 그래서 물 없는 곳을 찾아다닙니다. 그러다가 아씨, 내가 떠나왔던 그 집이 참 살기 좋았지. 다시 들어갑니다. 근데 혼자 안 들어가고 같은 친구들 귀신들을 같이 데리고 함께 들어가 버립니다. 우리는 이 사탄의 본질, 이 끈질김, 이거를 늘 생각해야 됩니다. 한번 사탄을 우리가 이겼어? 여러 가지 유혹이 왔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해서 쫓았습니다. 그걸로 끝일까요? 잠시 떠납니다. 똑같습니다. 잠시 떠납니다. 잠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그 두려워서 잠시 떠납니다. 그러나 또 호시탐탐, 호시탐탐 우리가 넘어지기를, 우리가 우리에게 틈이 생기기를 계속해서 주시하면서 우리 주위를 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틈을 주면 옳았구나 하면서 옵니다. 어, 무슨 말을 하고 싶냐? 기도 외에는 마귀를 쫓아낼 수 없는데 한 번의 기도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한두 번의 기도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끊임없는 기도여야 된다는 겁니다. 꾸준한 기도여야 된다는 겁니다. 순교했던 제자들, 그들에게는 정해진 기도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해진 기도 시간을 칼같이 지켰습니다. 우리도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 정해진 기도 시간이 있습니까? 꾸준하게 끊임없이 그 시간을 지켜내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능력을 받을 수 있고요. 하늘의 권능을 입을 수 있고요. 그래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에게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는 이유, 꾸준하게 끊임없이 꾸준히 우리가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게 제가 찾은 답입니다. 여러분, 제 친구 중에 인테리어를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오래된 불알 친구인데요. 그 친구랑 학창시절에 열심히 같이 교회를 다녔는데 어른이 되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교회를 안 다닌 지 이십 년이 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어느 집을 인테리어를 해주러 가는데 그 집 부부가 그렇게 독실한 크리스찬이었나 봅니다. 인테리어 하는 내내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인테리어를 했던 것 같은데 일주일 내내 전도하고 그리고 새벽마다 어, 사장님의 영혼을 위해서, 그 친구가 인테리어 사장이거든요. 사장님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는 인테리어가 끝나는데 그 다음부터 약간의 시간 차이는 있지만 아침마다, 그러니까 새벽 기도가 끝나고 이제 출근한 시점인 한 일곱 시 정도 되면 거의 그 성경 문자가 날라오더랍니다. 그 인테리어 해준 그 집주인에게서 새벽마다 그렇게 문자가 오더랍니다. 일주일 계속 왔을 때는요, 어, 참 고맙네, 나를 이렇게 생각해주고. 그게 한 달이 지속됐을 때는요, 오, 대단하다. 그게 육 개월이 넘어가자, 그게 일 년이 넘어가고 이 년 동안 그렇게 새벽마다 새벽 기도가 끝나고 보내주는 건 문자, 이 년이 지속되더랍니다. 어떤 역사가 일어난지 아십니까? 제 친구, 인테리어 하던 그 친구가 다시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새벽마다 끊임없는 그 집주인의 그 인테리어 사장을 향한 그들의 구원을 향한 끊임없는 기도, 그리고 끊임없는 말씀에 성경, 성경을 보내주는 그 성실함이 한 사람을 감동시키고 그를 다시 하나님 품으로 부르더라는 겁니다. 제 친구에게 사단이 끊임없이 교회를 나가지 못하게 방해했겠죠. 다시 주님께 오는 것을 사단이 너무나 싫어서 계속해서 막고 막고 또 막았겠죠. 그 견고한 사단의 진을 누가 뚫었습니까? 그 두 부부가 뚫었습니다. 끊임없는 새벽기도, 꾸준한 새벽기도, 그 영혼을 향한 계속된 쉬지 않는 기도, 그 기도가 제 친구를 살려냈습니다. 우리는 열매만 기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그것도 꾸준히 기도하지 않고 우리가 지금 당면한 문제를 해결받고 능력을 소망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고대하는 것은 공부도 하지 않고 서울대를 희망하는 욕심을 부리는 것과 똑같이 어리석은 짓입니다. 왜 제가 사 년 동안 넘게 이렇게 계속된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제가 꾸준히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게 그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었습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그냥 기도가 아니라 꾸준히 기도해야 됩니다. 다니엘이 하루 세 번씩 기도를 꾸준히 하자 다니엘은 사자굴에서 건짐을 받는 하나님의 크나큰 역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꾸준한 기도를 이길 마귀는 세상에 없습니다. 역시 꾸준한 기도를 이길 고난은 없습니다. 끊임없는 기도를 이길 수 있는 역경도 없습니다. 계속된 기도에 하나님은 결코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침묵을 깨뜨리는 그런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그런 제가 되기를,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사 년 동안 계속된 하나님의 침묵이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며 제가 끊임없이 꾸준히 기도하지 않은 저의 책임임을 고백합니다.
새벽마다 꾸준히 기도하겠습니다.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멈추지 않고 기도하겠습니다. 단 하루도 기도하지 않고 하루를 보내는 그런 죄를 하나님 앞에 범하지 아니하기를 원합니다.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성도들도 꾸준한 기도, 계속된 기도, 쉬지 않는 기도, 멈추지 않는 기도로 하나님의 침묵을 깨트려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풍성한 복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그 복을 중간에서 가로막고 있는 악한 영들이 있다면 그 계속된 기도로 견고한 사단의 진을 파괴하여 마침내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은혜가 제게 그리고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아멘.